자, 열 장이다.
세트.
됐어.
이천 원.
이천 원.
음, 여기는 없다.
그럼 너무 막 바꾸는 거 아니야?
없네.
어, 자. 오백 원짜리다. 오백 원짜리.
어, 그럼 더 빨리 긁어지겠다.
알지. 더 좋아해줘야지. 어!
꽝. 어, 이천 원.
음.
이천 원. 왜 이천 원밖에 안 되냐고.
그럼 지금 사천 원이네. 아, 머리가 다 틀리다.
어, 사천 원.
어, 어, 팔천 원. 맞,
사천 원.
어,
천 원짜리 달라고 이천 원짜리 사는 게 아니야.
열 장이면 이만 원이잖아.
응. 어, 이천 원.
뭐? 만 원.
이천 원.
오십 퍼센트다.
내가 이렇게 천 원짜리 살라고 하는 게 아니라고.
어, 이 마지막 장이야?
응.
헐.
없어.
만 원 됐는데 아직. 와, 사천 원 하나 나오자.
그게 잘못된 거야. 천 원짜리 되려고 사는 게 본전치기 하려고 복권 사는 사람이 어딨어.
그건 아닌데. 그래서 본전만 <laughs> 하자, 잠깐. 찍!
빵. 꽝.